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amen i believe that god made the heavens and the earth i believe that jesus died on the cross for my sins and he rose again three days later i believe that the holy spirit will always help me i love you god amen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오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1과 노아와 구원의 방주 항상 살았고 난폭한 사람들 때문에 세상에 죄악이 가득하게 된 것을 보신 하나님은 마음이 너무 아프셨어요. 사람들이 타락하여 항상 싸움만 하니 세상에 죄악이 가득하구나. 본때를 보여주마! 에? 어쭈? 너 죽을래? 그러나 노아라는 사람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어요. 얘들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자꾸나. 네 아버지. 노아를 기뻐하시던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타락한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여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망시킬 것이다. 네. 너는 내가 알려주는 대로 방주를 만들어 타거라. 방주에 탄 너와 네 가족과 생물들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누아에게 방주 만드는 방법을 정확히 알려주셨어요. 방주의 크기와 만드는 방법을 너에게 자세히 알려주며. 길이가 삼백 규빗, 너비가 오십 규빗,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아, 이렇게 만들어야 하는군요. 노아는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열심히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명령이니 정성껏 만들어야 한다. 네, 아버지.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완성했어요. 그리고 가족과 하나님께서 정하신 생물들과 함께 구원의 방주로 들어갔어요. 자, 구원의 방주에 함께 타자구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너무 반가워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기에 모인 우리 온라인 예배로 드리는 친구들 한주 동안도 건강한 모습으로 지내다가 다시 만나서 너무나 반갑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생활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통해 도와주시고 계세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 뿐이에요. 우리의 구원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한 분이세요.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려주실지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노아는 주께서 명령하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시행하였다. 창세기 7장 5절 말씀. 세상 땅 위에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제약을 생각했어요. 늘 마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보시고 하나님이 사람 지으신 것을 후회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밤낮으로 40일 동안 비를 내리셔서 숨을 쉬는, 숨을 쉬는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기로 하셨어요. 그런데, 노아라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어요. 노아는 흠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노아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잔나무로 큰 배를 만들어라. 노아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큰 배를 그대로 만들었어요. 배를 만든 노아에게 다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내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그 모든 동물들을 배에 타게 하여라. 배에 들어가게 하여라. 노아야, 올바르게 사는 사람은 너밖에 없구나. 라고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노아가 만든 큰 배에 어떤 짐승들이 탔을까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결한 짐승 일곱 쌍 암컷 수컷 일곱 쌍씩. 그리고 공중에 나는 새들도 암컷, 수컷, 일곱 쌍씩. 그리고 부정한 짐승은 두 쌍씩. 배에 들어가게 하여라. 그리고 너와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 이렇게 노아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배 안에서 40일 동안 먹어야 할 음식들을 배에 가득 실르라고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했을까요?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빠짐없이 순종 했어요. 하나님은 땅에 사람 지은 것을 후회하셨고, 밤낮 40일 동안 비를 내리셔서 홍수로 심판하셨지만, 하나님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큰 배, 노아와 함께 탄 짐승들을 하나님은 살려주셨어요. 우리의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친구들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오늘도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주시고 하나님께 은혜를 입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손을 들고 믿음의 선포를 함께 할까요? 우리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아멘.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받은 사랑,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매일매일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멘. 하고 순종하는 친구들로 한주 동안 잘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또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실지 우리 기도 한번 전도사님과 함께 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에게 주셨던 은혜와 사랑을 지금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노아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아멘. 빠짐없이 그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